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파이팅 시뮬레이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벌써 칠백육십사 티까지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매일매일 폐가 수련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안 오르더라고요. 하여튼 오늘은 뭐 할까 생각해보다가 제가 드디어 오늘은 이 치카라를 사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럼 뭐 할 거냐고요? 바로 에토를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에토를 뽑았었거든요. 이번에도 과연 뽑을 수 있을지 없을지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토는 요렇게 다리를 지나서 저 집 운동장 뒤로 가면은 뽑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도 아마 거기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이고요. 여기에서 바로 여기 카구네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이패치 제이슨 거미 한눈이 있는데요. 잠깐만, 뭐야 이거 왜 한글이 이래? 그럼 하나씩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이 카구네 한눈이 나와야 되나? 뭐야, 잠깐만, 퀘스트가 있다고? 이 퀘스트는 몰랐는데 잠깐만, 뭔 퀘스트야? 보시면 플레이어 오십 명을 처치. 야, 열 명도 처치해야 되는데 언제 처치해? 그건 그거고, 우선 이제 요렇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뽑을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구매! 하게 되면은 잠깐만, 누가 나오나요? 거미가 나왔습니다. 십 퍼센트짜리. 처음부터 십 퍼센트짜리가 나왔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카구네가 있고요. 아, 요거구나. 그럼 짜잔, 나와라. <laughs> 예전에 이것도 상당히 좋아 보였었는데 이제는 별로잖아. <laughs> 이렇게 지금 카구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거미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저를 감아 싸네요. 그리고 스킬은 제트엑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쇽쇽쇽쇽쇽쇽 <laughs> 이게 뭐야? 안마해주는 거고요. 두 번째 스킬 가자. 뭐? 달려가서 종쇼 끝인가? 네, 별거 없고요. 그럼 다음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하게 되면은 이번에 일반 나올 것 같은데 너무 느려. 야, 구매했잖아. 잠깐만, 다시 한번. 좀 너무 느린데? 뭔가 좀 안 좋은데요 이거? 서버 상태 왜 이래? 저기요, 서버 상태 점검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매가 안 되고요. 어, 희귀도가 낮은 아이템이 나왔고 아이패치가 나왔습니다. 아이패치를 보면은 짜잔! 예! <laughs> 요렇게 나왔어요. 아까보다 이게 더 많아지긴 했는데 지금 이렇게 네 개의 카구네가 있습니다. 야! 왜 죽여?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상관없고요. 여기에서 그냥 빠바바바 스킬. 오케이. 오! 큐디가 들어갔어. 두 번째 스킬은 뭐야? 이렇게 벌써 팔백 티가 엄청나게 많이 때립니다. 와, 장난 아니야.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데미지의 다섯 배가 들어가는 것 같아. 여기도 제가 칠백육십사 티인데 팔백씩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총 열 번이나 때려요. 장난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도 다른 걸 한번 얻으러 가볼까요? 가자. 이번엔 뭘 주려나? 제발 저기 확률이 낮은 걸 줘야 되거든요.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좀 좋은 거 줬으면 좋겠다. 초록색이라도 나와야 되고요. 다 왔고 여기서 또 나 처치하지 마라 진짜. 삼십오 퍼센트짜리 제이슨 가자! 제이슨 주세요! <laughs> 안돼. 눌러도 안돼! 이게 뭐야! 제이슨! 거미고요. <laughs> 아, 이거 자동 구매하면 어떻게 돼 이거? 잠깐만. 제이슨! 제이슨! 아이 뭐야! 아이패치하고 거미만 나와! 제이슨! 제이슨! 가자! 한눈 말고 제이슨! 오케이, 제이슨 나왔어요. 제이슨도 요렇게 딱! <laughs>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아, 이번에 조금 더 아까보다 멋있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애매한 그런 듯한 모습. 이것도 테스트 해봐야 되나? 이거 테스트 해봐야 될까요? 좋습니다. 테스트 해줘야지 그래도. 가보자! 테스트하러! 요러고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뭐가 있어 보이지 않나? <laughs> 뭐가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달려가서 바로 한번 테스트, 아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달려왔고요. 여기 얘들아 안녕! 여기서 Z skill 평! 오, 오 점 육 큐디! 두 번째 X skill! 달려가서 공격! 지나가는 공격들은 모두 다 공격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것도 나쁘지 않네. 그래도 하나는 오 점 육, 하나는 달려가서 공격. 지나가는 곳은 칠 점 이. 오, 나쁘지 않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 시간이 왔습니다. 무조건 뽑아야 되는 일 퍼센트의 시간. 제가 돈이 많지는 않거든요. 일 엠이 있는데 과연 얼마큼 써야 일 퍼센트가 나올지를 벌써부터 두렵습니다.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아우, 좀 좋은 거가 안 나와. 보자 보자 보자. 한눈 삼 퍼센트 가자. 정지 누르면 끝나는 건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빨리 해줘. 구매. 야, 잠깐만. 뭐 안 나왔는데? 아이 뭐야, 아이패치고. 그럼 제가 지금 천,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을 갖고 있는데 과연 어디까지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됐다! 드디어 한눈! 오케이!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자! 야, 이거지! 드디어 얻었다! 예! <laughs> 요게 대박이었죠. 그때 이거 얻고 싶어가지고 난리 났었는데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야, 드디어 나왔어요. 이거 얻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웠었는데 예전에는 이거 하나 얻으려고 진짜 엄청나게 노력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톡톡 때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 Z skill 가보자! 하나, 둘, 짜! 평평평평평평 이렇게 미사일을 쏘면서 공격. 두 번째 X skill. 짜! X skill!
점프 꽉 내려 찍으면 우와, 십 큐디? 이거 실화냐? 진짜 엄청납니다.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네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은 카구네에 대해서 모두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카구네가 제일 좋아 보이나요? 아직까지 그 뭐지? 그 주먹 쓴 타타란가? 그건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나중에 나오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모두 카구네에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